반갑습니다, 여러분. 피곤한 김교수입니다. 자, 오늘 벌써 이월이 됐네요. 오늘은 특별한 <laughs> 제자분들이 찾아오셔서 저희 컨텐츠를 구원해 주시러 오셨습니다. 자, 박수. 와, 반갑습니다. 자, 먼저 자기소개 부탁드릴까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물리치료학 일, 일공학번이었고요. 지금 현재 연세대학교에서 박사 과정 하고 있습니다.
어, 네, 반갑습니다. 그리고, 네.
안녕하세요. 저는 물리치료과 십삼 학번 오원준이고요. 저는 요즘에 십삼 학번이라고 하면 엄청 화석이라고 하는데 저는 그 말에 동의하지 않습니다.
<laughs> 그럼 여기는 뭐가 되죠? 일공.
<laughs> 네.
<laughs> 어? 원신가?
저도 지금 연세대학교 일반대학원에서 석박사 과정, 통합과정을 하고 있고 지금 조교 활동하고 있습니다. <laughs>
어, 네. 그래서 오늘은 석박사 과정생 특집으로 <laughs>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 오늘 어떤 일로 이렇게 학교를 오셨는지 오랜만에.
교수님 늘 좋은 일 있을 때마다 교수님 찾아뵀었는데 요 근래에 이제 또 유튜브 하신다고 해가지고 출연하게 됐습니다.
<laughs> 아, 순수하게 유튜브 목적으로?
<laughs> 아, 아니, 아니, 아니.
아, 어, 원준이는.
교수님 뵈요.
아, 저도 어, 일 년에 한 번쯤 이렇게 교수님 찾아뵙는데 저는 이, 이 동네 오고 저희 학교 오면 그렇게 좀 기분이 좀 조- 좋아지더라고요.
네. 어,
그래서 생각이 나서 찾아오게 됐습니다.
그 예전 외국인 여자친구는 어떻게 됐어?
예전 외국인 여자친구 지금까지 잘 만나고 있습니다.
아, <laughs> 아니, 여자친구를 데리고 왔다 그래서 밥을 사주려고 그랬더니 그 내려갔더니
과거가 아니고 현재도
네.
한국분이 아니셔가지고 <laughs> 급하게 밥은 따로 먹는 걸로 원활한 소화가 안 될 것 같아서.
아, 네, 네. 네, 네, 감사합니다.
어, 준영이는
여자친구 있습니다.
어, 네.
<laughs> 지금 <laughs> 만난 지는 한 오백 일 정도 됐고요.
아, 네. 결혼한다는 친구들이 되게 많더라고요.
네, 맞아요. 나이대가.
작년에 한 열다섯 장 정도 받았거든요, 청첩장을.
<laughs>
어, 죽을 뻔했는데, <laughs> 진짜.
<laughs> 네,
어? 아, 두 분 다 그러면 다 여기 졸업하시고 연대 다 편입하시고 주간과정 편입하시고 석박사를 하고 있는데 하신 계기가 뭐가
네,
음,
됐는지 목적이 뭐가 됐는지 한번 물어볼 수 있을까요? 어.
그리고 좀 세부적으로 말씀드리자면 일단 처음에 여기 입학했었을 때 친구들하고 이제 같이 공부를 하면서 이제 시험 문제를 많이 물어보는 친구들이 있었어요. 그거에 대한 좀 알려주는 거에 대한 즐거움이 있었고, 요거를 이제 내가 나중에 교수가 돼서 이제 제자들을 알려주면 좋겠다라고 생각이 들어서 그때 당시에도 이제 다 기억에 남는 게 이제 이거는 진짜 유튜브여서 그런 게 아니고요. 김성우 <laughs> 교수님 수업 막 요즘도 일 등 하면 상품권 주신다고 하시더라고요.
아,
<laughs>
구독 다 떨어지게 생겼네 진짜.
그런 거, 그런 모습 때문에
어, 어.
네.
더 그런 게 있었어요. 그래가지고 예, 학사 편입하고,
아, 강단에 서고 싶다는 거죠?
네.
아, 네.
그래서 이제 석사 마치고 또 이제 박사 과정까지 스트레이트로 가게 됐습니다.
좋은. 음.
어, 저는 좀 개인적인, 좀 조금 지루하게 들리실 수도 있는데, 개인적인 이야기를 말씀드리자면, 저는 원래 예체능을 준비하다가 조금 이쪽으로 급작스럽게 오게 됐어요.
미술 아니었나?
네, 미술, 미술을 하고 있었는데, 갑작스럽게 오다 보니까 전 이런 공부도 너무 어렵고 제게 맞지 않는 옷인 것 같아서 이런저런 고민을 많이 하고 있었는데, 제가 졸업할 때쯤 되니까 이제 기존에 미술 대학을 다니고 있던 친구들과 저와 지금 위치를 한번 비교를 해보니까 훨씬 이쪽에서 할 수 있는 일도 많고 정말 제가 선택을 잘했다라는 그런 확신이 들더라고요.
어.
그래서 저는 좀 물리치료학에 대해서 좀 전문 영역으로 좀 더 올라가 보고 싶어서 그런 성취하고자 하는 욕구 때문에 편입도 도전하고 대학병원도 도전하고 지금 석, 석박사 과정까지 도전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 성취라는 최종 목표는 역시 강단이겠죠?
네, 네.
아, 네. 아, 네. 그래서 그 제가 이천구 년에 와서 이제 벌써 십삼 년째가
<laughs>
음.
됐는데, 석사한 제자들은 이제 꽤 나온 것 같아요. 근데 이제 박사를 하고 있는 제자들은 제가 이제 두 명이 처음인 것 같고요.
네.
박사를 간다는 얘기는 네, 강단에 서는 게 목적이죠.
음.
그리고
네.
그렇죠.
학자의 길을 가는 거기 때문에 어, 저는 이제 두 분이 정말 잘 되셨으면 좋겠고요.
네.
왜냐하면 두 분이 잘 돼야 또 많은 후배들이,
네. 후배들.
네, 네.
네.
그쵸. 그래서 왜 항상 연대 편입할 때쯤 되면 제가 연락드리지 않나요?
네.
어, 예.
네, 네, 네. <laughs> 네.
후배들 연락 갈 거니까.
도와달라고. 네.
<laughs>
어,
열심히 도와드리고
네.
어, 네.
있습니다.
그래서 나중에 혹시 또 연대 그 편입하거나 하는 친구들이 있으면 우리 두 명한테 또 조교도 하고
<laughs> 네.
네.
있으니까 어, 언제든지 연락처 주면 잘 도와주실
네, 네. 네.
네,
거죠?
네.
언제든지 연락 주세요,
네.
어, 저,
후배님.
성차별 안 하고 도와주실 거죠?
아, 그럼요, 그럼요.
아, 네.
요즘 큰일 납니다.
아, 네.
네,
<laughs>
네.
그리고 제가 한마디만 드리자면 진짜 제가 학- 자료가 없어가지고 학원도 정말 많이 막 문의하러 다녔었거든요.
음.
그것보다 저희가 훨씬 더 정확합니다.
음.
<laughs>
아, 네. 혹시 이렇게 어, 나중에 편입을 준비하거나 이런 그 석사라던가 박사라던가 이런 걸 준비하는 학생들이 있으면 연대 편입이라던가 어떤 말을 해주면 좋을까요?
네.
뭘 준비하면?
편입에 대한 목적을 좀 확실하게 가지셨으면 좋겠어요.
음.
단순히 이제 큰 목적 중에 하나가 이제 제가 편입했을 때만 하더라도 이제 단순히 타이틀을 따러 오신 분들도 있었고요.
음.
하지만 이제 뭐 학사까지는 그럴 수 있어요. 여러분들이 아셔야 되는 게 이제 저희 학교를 졸업하면 전문 학사를 취득하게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따야 되는 게 학사인데 그 학사를 이제 타이틀까지 따로 오시는 분들인데 거기까지는 괜찮습니다. 하지만 이제 석사를 타이틀로 따로 오는 것은 좀 목적이 없으면 많이 힘들기도 하고 남는 게 없습니다. 그래서 이제 자기가 석사를 왜 할 것인지, 뭐 진짜 내가 논문을 잘 읽고 싶고 논문도 한번 써보고 싶고
음,
음.
아니면 뭐 교육자의 길로 가고 싶다거나 이런 확실한 목적이 있어야지 좋은 것 같고요. 자신이 진짜 모르겠다, 지금 뭘 해야 될지 모르겠다, 전문 학사 이제 곧 있으면 졸업하는데 자신이 뭘 해야 될지 모르겠다 하면 그때 이제 저희들한테 연락을 하시면
음.
네,
예, 좀 더 정확한 진로를 만들어줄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어우, 고맙습니다.
네.
편입 준비할 때 뭐가 제일 중요할까? 학사 편입할 땐.
어, 학사 편입할 때는 가장 중요한 건 영어입니다. 네, 영어로 일단 시험을 보기 때문에 편입 영어 수준까지는 아니더라도 저희가 어느 정도 이제 논문을 읽고 이걸 이해할 수 있고 독해할 수 있는 능력, 그리고 최대한 어휘를 많이, 고급 어휘를 많이 공부해야 됩니다.
아. 네. 어. 따로 시험을 보죠?
네, 따로 시험을 봅니다.
어, 성적보단 영어?
성적, 성적은 어느 정도 수준 이상이면 돼요.
그 어느 정도가 삼 점대예요?
그게
사 점대예요?
저 할 때는 제가 십육 년도라서 전 그렇게 잘하지 못했었거든요.
네.
그래서 전 삼 점대였는데 어, 지금은 그래도 사 점대 걸치더라도
네, 아.
음.
걸치는 게 조금 더 좋을 것 같아요.
음, 하지만 더 중요한 건 영어다.
네, 영어입니다.
네.
아, 공인된 영어 시험 점수가 있으면 더 좋겠네요.
네.
공인된 영어 시험 그 점수도 필요하고, 네,
토익.
네.
가장 중요한 건 그 자리에서 보는 시험인 것 같습니다.
음.
아, 네.
네,
아, 그래도 두 분이 이게 참 힘든, 네, 과정을 <laughs> 겪고 있어서, 그죠?
네,
어, 저도 그 과정을 겪어봤기 때문에 얼마나 힘든 과정인지 알지만,
음.
네,
제발 포기하지 않고 꼭 완주를 해서 나중에 논문을 갖고 와서, 그죠?
음. 음.
네,
네, 오셨으면 좋겠고요. 학교 졸업하신 지 이제 좀 됐잖아요. 그죠?
그쵸.
여기는 고대학번이고 여기는 화석학번이니까.
오래되죠. <laughs>
그래서 학교 다녔을 때 가장 기억에 남았던 게 있을까요?
아, 제가 이제 얘기를 들어봤는데 요즘 뭐 체전도 못하고 연합 엠티도 없어졌고 그렇다 하더라고요.
음,
저는 근데 기억에 남는 게 요즘 이제 후배님들은 모를 수도 있는데 그 연합 엠티 가서 이제 동기주 마시고 네, 그런 거 많이 기억 남고 이제 체전 우승하고 나서 이제 트로피에 막걸리 담아 먹었던 거 그것도 기억나고요.
어, 음, 음,
그리고 신구 엑스포 해가지고 거기서 이제 컴퓨터 쪽 관련된 학과에서 이제 게임 대회를 열어요.
어.
그런 곳에 가서 막 우승했던 기억도 나고 학교 생활 진짜 그런 그런 활동들을 열심히 했던 것 같은데 그런 게 요즘 많이 없어져가지고 좀 아쉽습니다.
<laughs>
네.
아, 우리
네.
네, 저는 학교를 두 번을 다녔잖아요.
원준이는? 음,
그래서 참 가보고 느낀 게, 아, 진짜 이 해외 프로그램만큼은 진짜 신구대학교가 정말 최고다. 너무 잘 돼 있고 너무 많다.
맞아요. 예.
그래서 지금까지 제가 지금 스물아홉 살인데 이십 대를 돌이켜봤을 때 가장 행복했던 순간을 꼽으라면 저는 해외 인턴십 가서 호주에서 시드니에서 유니폼 입고 클리닉에서 외국인 환자를 대하고
음,
음.
그렇게 경험했었던 그런 경험들, 그리고 해외 대학 친구들이랑 서로 교류하고 가서 구경하고 그 나라의 문화에 이렇게 녹아드는 그 경험이 가장 행복했었던 것 같습니다.
음, 맞아요. 아, 정말 중요한 거죠.
네, 네, 네,
공부만 하러 오는 것은 더 이상 학교가 아닌 것 같아요.
맞아.
네, 네,
그죠? 그런 추억과 다양한 경험들을 쌓는 곳인데,
정말 네.
네,
안타깝게 이 년째 지금 글로벌 프로그램도 못하고
음,
<laughs>
있고 학과 프로그램도 없는데, 글쎄 이제 코로나가 네, 올해가 되면 희망사항이지 않겠지만 좀 마무리되지 않을까.
음.
네, 네,
네, 그럼 이제 좀 이제 마무리해야 될 때가 돼서, 네, 늘 저희 유튜브의 공통 질문인데, 자, 우리 준혁이에게 피곤한 김 교수란?
네, 네.
학교 다니면서 제일 무서웠던 교수님. 하지만 학생한테 제일 관심 많고 내면은 따뜻했던 교수님. 아, 이거 진짜 장난 아니에요.
<laughs>
이거 진짜 진짜입니다. <laughs>
그런 걸 츤데레라고 얘기한다며?
예, 츤데레요.
어? 어, 강의평가에 그런 말이 써 있더라고요. 어, 어, 네.
네, 저도 교수님이 무섭다라기보다는 전 교수님이 살짝 어려우신 분이셨는데 <laughs> 졸업하고 나서 보니
<laughs> 살짝 순화해서 표현하는 거죠?
아,
네.
아, 졸업하고 나서 보니까 교수님께서 진짜 학생들이랑 소통하려고 노력도 정말 많이 하시고 무엇보다도 진짜 계속 변화의 흐름에 항상 맞춰주시면서 항상 저희랑 함, 함께 이렇게 나이가 들어가시는 그런 모습, 그런 모습 보고 진짜 교수님을 되게 좀 존경하는 마음에 매년 이렇게 찾아오고 있습니다.
아, 네. 아, 앞서 말했던 준혁이가 지금 약간 후회가 됐을 거예요.
아, 네.
<laughs> 자, 어,
<laughs>
이렇게 분량을.
<laughs> 아, 저는 아무튼
<laughs>
네.
너무 대견스럽고요. 근데 저의 가장 큰 바람 중에 하나도 여기 제가 가르쳤던 제자들이 여기 와서 강의하는 게 저의 또 가장 큰 목표이자 바람입니다.
네.
그래서 그 친구들이 와서 강의하면 얼마나 또 더 좋은 내용들을 많이 해줄 거고, 저같이 나이 든 사람 강의보다는 훨씬 더 잘할 거고
네.
네, 그러게.
열정적으로 준비할 거라서,
<laughs>
네.
어, 그래서 박사는 이제 두 분이 제가 알기로는 처음이니까 정말 정말 힘들겠지만, 어, 포기하지 않고, 그죠?
네.
네.
네, 수료는 아무 의미가 없다.
네.
네.
그건 아무래도 졸업을 해야 됩니다.
그죠, 여러분? 그래서 준비를 네, 잘 하셔서 학위 논문을 꼭 이 년, 삼 년 내에 가지고 오시기를, 네, 꼭 기다리겠습니다.
네.
네.
네, 그래서 늘 마음속으로, 네, 뭐 자주 보진 못하지만 응원을 하고 오늘 방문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박수! 자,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